안녕하세요. 판도라입니다. 저희 이지집합건물회계컨설팅요, 대부분 한 달에 두 번 정도 교육을 해요. 근데 4월에 좀 저희가 초에 워낙 바빠가지고 교육을 못했더니 굉장히 오랫동안 쉰 기분이 드네요. <laughs> 이번에 4월 29일 날 교육하는데요. 그거 안내 드리겠습니다. 4월 29일 날 오전 10시부터 오후 1시까지 3시간 하고요. 강의는 저랑 그 공인회계사 천하통일님이 해주실 겁니다. 그래서 공인회계사 천하통일님께서는요, 장기수선 충당금, 공동주택과 수선적립금, 집합건물에 대한 그 내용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주실 거고요. 공동주택과 집합건물의 회계처리 관련 규정을 비교하면서 하나씩 풀어서 설명해 주실 거고, 장기수선비 적립 관련 규정 및 적립 방법, 예치이자 전입의 가능 여부 및 처리 방법, 이익잉여금 처분 적립 가능 여부 및 적립 방법, 장기수선 충당금, 수선적립금 사용 방법, 과태료 규정 등 법령에서 바라보는 장기수선 충당금, 수선적립금 규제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겁니다. 저는 관리비 오부과, 과부과, 과소부과 처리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줌으로 할 거고요. 신청은 이 글 아래 신청 댓글인데요. 요거는 저희 카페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한 거고요. 여러분들은 제가 여기 URL 밑에 더보기란에 URL 연결해 놓을 건데요. 거기다가 그쪽으로 가셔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교육 금액은 10,000원이고요. 입금처도 역시 여기 제가 URL 연결해 놓은 이지집합건물회계컨설팅 카페에다가 거기서 보시면 됩니다. 저희가 실명을 지금 모르기 때문에요. 닉네임으로 입금 부탁드리고요. 실강 참여는 선착순 97명이고요. 입금 기준 순이고 유튜브는 추가로 가능합니다. 예, 그리고 특전은 강의자료 유튜브 일주일 추가 시청입니다. 교육비는 환급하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요. 당일 강의를 신청하지 못하시는 분도 여기다가 교육을 신청해 주시면 저희가 교육 후 동영상 URL, 유튜브 신청할 수 있는 URL을 보내드리니까요. 예, 같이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저희는 실질적으로 요게 서비스 차원에서 당일 시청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거 유튜브 서비스를 해드리는 건데, 실강을 너무 많이 안 들으셔서 좀 섭섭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실강을 같이 이렇게 해주셔야지 저희가 같이 뭐 답변도 드리고 막 이러는데, 뭐 주고받고 얘기도 하고 그러는데 그런 게 없으니까 좀 섭섭하니까 가능하면 실강으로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강의 내용 여기 기억하시고요. 장기수선 충당금 대 수선적립금 그리고 관리비 오부과 과부과 과소부과 4월 29일 교육에 많이 참여해주세요. 좋은 하루 되시고요. 내일은 더 좋은 하루 되세요. 다음에 뵙겠습니다.